오케이. Don't move. Go!
오.
자, don't move. Go! 어, 근데 왼팔 훨씬 세죠.
저 왼팔이 힘이 없는데?
오, 오,
오, 오, 오, 뭐야?
자, 고개 손 보시고, 고개 손 보시고, 고개 손 보세요. 고개 손 보세요. 고개 손. 오케이.
아.
빈. 오케이, don't move. Go! Stop! 잡으시고, 네. Don't move. Go!
오.
Don't move. Go!
오!
어, 너무 땡겨서 너무 많이 밀렸어.
오!
아하. 보시면 없는 관계로 잘 유지해 주세요.
오! 와! 와!
오케이. 자, 지금 좋아요. Don't move. Go!
오!
자, don't move. Go!
오! 오! 오!
Stop!
오!
비슷해요. Don't move. Go!
오! 오!
오케이, 좋아요. Don't move. Go!
오! 오, 뭐야? 야, 이 정도. 잠깐만. 갑자기 며칠 사이에 세졌다고?
치열하다.
와.
자칫하면
아니, 아까 강훈민이랑 할 때 그 모습은 없는 것 같았는데.
윈. 자, 일 대 일. 자리 바꿔서 마지막 판 진행하겠습니다. 좋아요. Move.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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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Move. Go!
오! 오, 야! 세상에. 오, 잠깐만. 어떻게, 아, 저렇게까지 세지 않았는데. 오. 아.
윈.
오.
우와, 잠깐만.
아!
제가 군대 가서 아마 두 배는 세져서 올 것 같은데 남아 계신 분들이 더 뒤처지지 않게 운동 열심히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잘 다녀오세요. 저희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훈민이 잘 다녀오기 위해서 건배 한번. 자, 잘 다녀와. 우! 예.